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부산 포도원교회에서 72회 정기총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임원 선거 결과 등 총회 자세한 소식을 박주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고신총회가 사랑으로를 주제로 20일 제72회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2박 3일간 진행되는 고신총회 첫날, 개회 예배 후 총대 516명이 참석한 가운데 사무처리를 시작했습니다. 개회 선언에 이어 총회 임원, 유지재단과 학교법인 이사 선거를 실시한 가운데 목사 부총회장 서울시민교회 권오헌 목사가 462표를 받아 신임총회장에 선출됐습니다. 권 신임총회장은 진실되고 사랑하는 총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취임사를 전했습니다.
우리 총회가 한국에서 제일 큰 교단은 아니지만 마음을 모으고 또 진실되고 서로 사랑하고 그런 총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목사 부총회장에는 301표를 얻은 안양 1심교회 김홍석 목사가, 장로 부총회장에는 385표를 얻은 경기매일교회 전우수 장로가 당선됐습니다.
때에는 혹시 급한 일이 총회 기간 중에 다시 광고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장고신총회는 오는 22일까지 SFC 폐지, 다음 세대 훈련원, 여성 안수 문제에 대한 연구 등에 대해 논의합니다.
그런 것을.
이런 가운데 총회 현장 앞에서 여성 안수 제도를 지지하는 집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CTS 뉴스 박주은입니다.